반갑습니다. 간다백프로입니다. 오늘 낮낚시 한번 나와봤습니다. 요즘 잘 안돼서 그냥 오늘 바람도 없고 해서 한번 나와봤습니다. 오늘은 액션 캠으로만 진행하겠습니다. 지금 카메라 세울 데가 없습니다. 지금 물이 자리가 조금 이상해 갖고. 아, 아, 히트. 첫 캐스팅이 한 마리 옵니다. 어이구, 어이구, 가리니까 힘찬다요. 이 새끼가요. 따라와, 임마, 그냥. 아이고, 어우, 찬다. 고마해, 인자. 안 돼. 빠진다. 으! 우와, 다리 맞았다. 이 자식이요. 미친나니. 오우, 크다. 고매, 큰 고매다, 큰 고매.
살아있는 것도 처음 배에서
큰 고매 한 마리 왔습니다. 첫 캐스팅에 대박인데요. <laughs> 어이구, 사이즈 좋다. 야, 이 뭐고, 이씨. 또 한 마리 옵니다. 폴링 바이트입니다. 폴링 바이트. 하도 안 돼서 액션 캠도 끄고 있었더만은 캐스팅 해놔놓고, 어, 엉뚱한 짓 하고 있다가 본견에 한 마리 옵니다. 어이구, 어이구나. 야, 아들이 어부 찬다, 오늘. 오늘 힘을 좀 쓴다. 빠지겠다, 야. 사이즈는 좋네. 오늘은 아들이 다 사이즈가 상당하네. 어이야. 야, 고매입니다. 또 고매, 큰 고매. 근데 임마 이거 폴링 바이트 내려가다가 애기 잡아갖고 씹었습니다. 애기 절단에 새애기였는데. 짠. 야, 새애기였는데, 그, 이야기한다고 몰라는 게 절단을 해놨는데 애기 다 씹어놔.
아니, 여기 이야기할 때 방금 불이 이게 몰라 이랬던데. 내려가면 계속 내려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?
그러니까 서가 있지.
예.
내가 안 보고 있어서 게 몰랐어요. 이게 오징어가 잡으면 줄이 더 빨리 풀릴 수도 있고 안 풀리면 입질 행기라고 봐야 되거든요.
그래서 나는 바닥이 다 내려갔던 그랬나. 그리고
히트.
야, 저녁 피딩이 오나? 촉수질하다 딱 걸렸네. 아이고, 감자 한 마리 왔습니다. 야는 살려줘야 되겠습니다. 가라. 예, 잠깐 저 드랙 세팅에 대해서 좀 어, 알려드리고 넘어갈게요. 제가 여기 그 낚시하러 오면 구독자님들을 좀 만나는데 대부분 제가 만나시는 분들마다 낚싯대 한번 줘보십시오 하고 드랙을 먼저 봅니다. 근데 대부분 드랙이 세팅이 좀 약하게 되어 있습니다. 그 대부분 보면 좀 너무 약하게 되어 있어요. 그렇게 해서 액션 줘봐야 솔직히 액션이 제대로 잘 안 들어갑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은 아, 액, 그 드랙 세팅 어느 정도까지 해야 되는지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어, 먼저 에기를 스냅에 이렇게 다시고요. 이렇게 다시고, 어, 들고 다니는 가방이나 뭐 어디라도 좋습니다. 낚싯대로 들 수 없는데 거기다가 이렇게 에기를 답니다. 달고 이렇게 감습니다. 감아 놔놓고 그 드랙 풀리는 거는 액션 캠으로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해서 낚싯대를 지그시 듭니다. 그래, 낚싯대 한 개째까지 오면 드랙이 풀리는데 지금 이 정도 제가 사용하고 있는 겁니다. 지그시 들면 이 정도로 풀립니다. 힘을 꽉 주고 힘을 꽉 주고 들어 올리면 이 정도 됩니다. 이 정도면 어, 최소한 한 무시급 정도는 돼야 드랙을 쉽게 풀립니다. 그런데 어, 보통 우리가 잡는 뭐 고구마 사이즈까지는 드랙을 거의 못 풀어요. 드랙을 거의 못 풀기 때문에, 그런다고 해서 뭐 드랙이 안 풀려서 오징어 다리가 오징어 다리가 잘라질 거다 그런 생각은 안 하셔도 됩니다. 그렇게 쉽게 안 잘립니다. 그리고 어 이게 조금 전에 제가 시범 보여드린 것처럼 낚싯대를 들어 올릴 적에 지그시 들어 올려야지 갑자기 챔질하듯이 확 캐면 낚싯대 부러집니다. 그러니까 천천히 지그시 들어 올리면서 낚싯대 한 개체에 가면 겨우 끄끄끄끄끄 하고 풀릴 정도, 딱 이 정도로 하시면 됩니다. 근데 이렇게 해서 액션을 주는데 뭐 손목이나 팔꿈치에 너무 무리가 온다 그러면 한두 칸 정도 푸는 거는 괜찮습니다. 일단 스풀 장력 조절은 이 정도로 하시면 됩니다. 예. 어, 그리고 바람도 좀 불고, 제가 요즘은 조황이 안 좋아서 한 자리에서 오래 해봐야 마리수가 안 나오기 때문에 액션캠으로 이동 계속 해가면서 찍어 보겠습니다. 예. 이, 한 마리 옵니다. 이 파도밭에, 바람밭에서도 한 마리 옵니다. 아이고, 야, 역광 때문에 카메라에 안 잡힐라나? 아이고, 사이즈 괜찮다. 먹사라. 먹사라, 임마. 예, 곰이 한 마리 왔습니다. 사이즈 괜찮습니다. 일단, 이는 물에 들어가서 좀 살아있어라. 네, 버튼 좀 하자. 금방 저는 따라왔어요. 중간에 한번 입질 같은 느낌이 살짝 들었는데, 바람도 불고 해가지고 제가 정확하게 입질인가 아닌가를 몰랐습니다. 그래서 그냥 바로 액션을 줬는데 따라와서 무네요. 이런 날은 솔직히 뭐 줄 보면 보입니다 해도 솔직히 저도 긴가민가 하기는 합니다. 바람이 생각보다 많이 불어요 지금. 제가 도착했을 때보다 갈수록 더 심해지는 것 같네요. 거기다가 너울까지 있어 가지고 어, 그래도 이게 눈에 자꾸 줄을 보고 눈에 익숙해지면 뭔가 이상하다는 낌새는 옵니다. 뭐 낌새만 오면 일단 챔질을 해보시는 겁니다. 그냥 액션 한번 더 준다 생각하시면 되니까. 계속 말씀드립니다만 그 액션 한번 더 주는 게 생미끼 낚시하고 틀려서 뭐 입값이 떨어지는 이런 것도 아니니까 부담 가지지 마시고 그냥 쿨쿨 한번 때려보는 겁니다.
어따, 이거 와 이라노. 힛! 방금도 줄이 축 처집니다. 지금 너울이 오고 있는데도 줄이 축 처집니다, 지금. 어이구, 사이즈도 괜찮다, 다. 다 고매 되거든. 올라온다. 그렇지, 고매. 그래, 잘했다. 예, 또 고매 한 마리 왔습니다. 어우, 사이즈도 괜찮네, 오늘. 힛! 와, 첫 번째 액션 주고 두 번째 액션 주는 사이에 퉁 하고 받쳤어. 어이구나. 잠깐 초반 시즌 때 말씀드린 거 뜸들이는 사이에 애기를 잡았어요, 엄마가. 어우, 어이구나. 어이구. 야, 먹사라. 먹사라. 예. 이놈도 감자입니다, 감자. 감자 한 마리 왔습니다. 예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어, 오늘도, 어, 핑크, 핑크 케이무랑 이놈이랑 오렌지 케이무랑 방금 걸려서 터졌습니다. 얘 둘로 지금 세 마리를 잡았는데요. 어, 지금 이제 해가 넘어가고 있는 중이라 날씨가 너무 안 좋아서 줄이 안 보이면 도저히 낚시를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어, 바람이 불어도 줄만 잘 보시고 줄 보는 법을 터득하시면 오징어 잡아낼 수 있습니다. 예, 줄에 조금만 변화만 생겨도 챔질하는 연습을 하시다 보면 어느 순간 어, 입질인 거와 그냥 바람에 날리는 뭐 이런 이런저런 뭐 그런 것들을 아실 수 있게 될 겁니다. 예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